이제 신호가 바뀌었는데도 아저씨가 출발을 좀 늦게 하시더라고요. 왜 안 가나 싶어서 계속 보고 있었는데 아저씨가 유튜브도 보시다가 이제 나중에는 막 주식을 켜시더라고요. 계속 핸드폰만 보고 계시니까 사고 날 것 같기도 하고, 잠깐 보는 것도 아니고 거의 40분 주식 보시다가 또 영상 보시다가 마지막에 이제 게임까지 틀고 하시더라고요. 근데 기사님도 사실 어떻게 보면 여러 명의 여러 생명을 지금 태우고 간다는 그런 책임감을 좀 가졌으면 좋겠어요. 그냥 모든 기사님들이 보고 이런 건 좀 없앴으면 좋겠다라는 의미에서 좀 이슈가 됐으면 해서 <laughs> 제보를 한 거예요.